네, 다시 찾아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분이, 또 다른 새로운 분이 찾아오셨어요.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전 프로게이머, 요즘에 또 개인 방송하고 있는 비제이 시아라고 합니다.
네, 성함은?
류재현이라고.
네, 류재현 해설.
네, 해설.
네, 자, 또 점프로 게이머.
네, 전 프로게이머.
어, 다 저보다 또 잘하시네. 저 아까 저분도 그렇고.
님이 이상한 거예요.
네?
아니, 그렇다는 거죠.
네? 아니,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반갑습니다. 정말로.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방금까지는 이제 노스 클랜의 빠커 선수가 이 연승을 가져갔는데, 아까 저기서 이제 경기를 보셨지 않았습니까?
네. 아, 네, 정말 테란이, 아마추어 테란이 굉장히 하기 어렵거든요, 사실.
그렇죠.
네, 그렇게 엄청난 경기력으로 승리를 가져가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LoteM 클랜에서는 세 번째 선수로 엄지훈짱 선수가 나오는데요. 엄지훈짱 선수. 이제 ladder에서 만나보신 적 있나요?
테란이죠. ladder에서 만나본 적은 없는데 그 전에 있던 클랜전에서 봤는데 굉장한 실력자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테테전이고요. 삼 세트 맵은 연수입니다. 자, LoteM 클랜에서는 엄지훈짱 테란 선수가 나오고요. Nos 클랜에서는 이 연승을 가져간 빠커 선수가 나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은 LoteM 클랜의 엄지훈짱 선수이고요. 이어서 보시는 진영은 Nos 클랜의 이 연승을 가져간 빠커 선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테테전이 나왔어요.
네, 그렇죠. 우선 연수를 골랐다는 건 이 맵은 약간 전략적인 수보다는 정석에 자신이 있다. 네, 무난한 운영에서 실력 싸움으로 이어가겠다 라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가 또 연수를 되게 좋아해요.
왜죠?
제 이름이 연수니까. 이게 연수 맵이 딱 보면은 저처럼 잘생겼어.
네. 네.
이게 잘생기게 생겼어요. 이게 봐봐요.
어디가 잘생긴 거죠?
아, 이게 좀 잘생겼네요.
네, 아주 잘생겼네요.
예, 잘생기게 얼어가지고 잘생기네요.
네. 잘생긴 맵에서 경기를, 네.
네, 그 이제 LoteM 클랜이나 Nos 클랜에서 이제 지난 클랜 연승전에서 이름을 공개를 하고 나온 프로게이머 선수들이 꽤 성적이 좋더라고요.
네. 어떤 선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윤영서 선수, 윤영혁 선수도 이름을 공개했는데 해외 코드에서 팔 강 가고요.
윤영서 선수. 아, 윤명혁 선수 지금 되게 잘 나가죠.
그렇죠. 이영섭 선수 코드 A 뚫었고요.
아, 네.
근데 익명으로 참가한 선수들이 어, 소식이 조금 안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제 또 나-, 에이스, 에이스 카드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름을 까고 나오시면 그 패기를, 네, 방송 경기에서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코드 S 팔 강, 사 강 우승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 클랜 연승전 이름을 공개를 하시고 어, 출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양 선수 모두 빌드가 똑같은데요. 이게 연수, 네, 아 연수하니까 아, 계속 제가 생각나네요.
네, 근데 선수들이 지금 같은 빌드를 우선은 선가스로
네, 아, 무시당했네요. 네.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 이게 이번 시즌에는 에, 이번 시즌에 없어진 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맵 빌드가 좀 옛날 빌드, 좀 정형화된 빌드를 좀 많이 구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굉장히 오래된 맵이기 때문에 우선 나올 거 다 나왔고, 네, 이제 뭐 몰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위치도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몰래 멀티.
어느 정도 좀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아, 몰래 멀티 좋죠. 네, 몰래 멀티 좋죠. 아, 이게 또 제가 또 몰래 멀티에 황태자, 아, 몰몰 황제라고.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황태자는 누가 붙여준 별명인가요?
어, 제가요.
아, 그렇군요.
자, 자공인. 스스로 조, 예, 자공인.
자아공인. 혼자만.
네.
그렇습니다.
스스로 자를 써서 자공인. 어, 제가 만약에 엄지훈짱 선수라면은 몰래 멀티를 여기를 가져가는데, 어, 가져갈 때 여기에다가 이제 사령부를 지어요.
네. 네.
이게 이 감시탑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아, 많은 연구를 또 하셨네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아, 이번에 또 신맵이 나왔는데 아, 많이 연구를 하고 있어요.
네, 신맵. 신맵이 맵이 커서 또 몰래 멀티 할 곳이 굉장히 또 많더라고요.
네. 아, 근데 세종과학기지가 이번에 새로 추가가 되었는데
네. 네.
다 끌라고요.
아, 근데 게임을 하는데 자기 얘기만 하시네요.
아, 힘들더라고요. 아, 이제 양 선수 빌드가 똑같다 보니까 어, 뭐, 어, 뭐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자, 양 선수 모두 은폐 밴시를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서로 은폐 밴시를 이제 가져가는 걸 서로 정찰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자, 정찰은 엄지훈짱 선수는 안 했고요. 빠커 선수도 군수공장만 갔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밴시가 아니고 한쪽에서 밤까마귀를 뽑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지금 아직 네, 밤까마귀 찍죠.
그렇죠. 아, 빠커 선수.
이게 정찰을 했기 때문에 밤까마귀를 누를 수 있는 거예요. 이러면은 앞마당도 먼저 가져가고, 그리고 밴시도.
그렇죠. 보고 안 보고 차이가 이렇게 갈립니다.
그렇죠.
예, 어, 그렇죠.
보는 게 중요합니다.
뭐든지 잘 봐야 돼요.
그렇죠.
어, 항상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이쁜 여성 연예인이 나오면은 어, 티비 가까이 가가지고 밑에서 위로 올려보는 신공을 좀, 네, 그런 유심히 봐야 돼요.
네. 네, 유심히.
항상 이게 상대방을 정찰할 때도 꼼꼼히 유심히 잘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언젠가는 또 보여요.
그래요. 상대를 보고 맞춰가는 게 우선은 태태전 동족전이니까 상대가 뭘 하는지 알면 그만큼 많이 유리할 수 있죠.
그렇죠. 자, 지금 빌드가 일단은 은폐 밴시와 밤까마귀로 갈렸고요. 또 엄지훈짱 선수 같은 경우는 사령부를 먼저 가져가 주네요. 그에 비해 빠커 선수는 군수공장을 해서 공성전차를 뽑아주고 있어요.
우선은 선밤까기를 했는데 밤까마귀를 했는데 어, 마당을 먼저 가져가지 않는다는 건 밴시를 막고 영러시를 가면서 더블을 가져가겠다, 이런 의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흔히들 말하는 해탱 조이기.
그렇죠.
아, 이게 조이기 풀기가 힘들거든요. 한번 조여주면.
네, 손해를 많이 보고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아, 밤까마귀 봤어요. 이러면은 은폐, 아, 이거는 은폐 업그레이드 한 돈이 아까워요.
너무 아깝죠.
그렇죠. 백 원, 백 원, 백 원, 백 원이면은 뭐 해먹나요? 의료선 하나 뽑고.
뭐, 내 의료선 하나 뽑고 드랍하고 견제하고
그렇죠. 아, 그렇죠. 그 백 원, 백 원이 뭐 천 원이 될 수도 있고.
나비 효과처럼.
그렇죠. 이게 날, 나비가 팔랑거리는 거 한 번의 날갯짓으로 어, 반대편, 지구 반대편에서는 어, 토네이도가 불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은폐, 아, 이거 일 킬이에요, 일 킬.
맞아요. 망하는. 이렇게 뭘 잡은 거죠? 아, 해병 한 마리 잡았군요.
해병 잡았어요. 해병. 해병 나중에 뭐 한기 큰가요?
아, 전혀 의미 없습니다.
후반에 가면은? 그렇죠. 아, 근데 뭐 그런 점은 있어요. 빠커 선수가 은폐 밴시를 받기 때문에 약간 해탱 조이기 타이밍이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함부로 나갈 수가 없죠.
그렇죠. 괜히 또 나갔다가 어, 그렇죠.
함부로 집을 비웠다가 네, 견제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집 비우면 안 돼요. 도둑 들어요.
맞아요. 문을 잠그고 나가야 되는데 상당히 열쇠를 갖고 있어요.
네. 아,
열쇠를 갖고 있는 밴시가 있기 때문에
아, 옛날 집이네요. 열쇠라니.
네, 열쇠를 갖고 있는 번호를 알 수도 있고요.
아, 저는 이제 번호인 줄 알았는데. 그렇죠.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자, 지금 빠커 선수의 집은 일단 열쇠 집으로 판명이 났고요. 네. 자, 엄지훈장 선수는 앞마당을 먼저 내려주고 있어요. 그에 비해 어, 빠커 선수가 좀 진출을 빨리 하고 있어요.
네, 병력이 조금 더 많은 타이밍에 이득을 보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지금 마당도 먹지 않고 공격을 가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이거 거의 올인성인데요. 이 정도면은 일꾼이 어우, 스물두 개나 있어요.
그러게
자, 광물 캐는 일꾼이 스물두 개. 아, 여기 자리 진짜 명당이죠.
좋죠.
아, 여기 의료선도 있기 때문에 해병을 또 태울 수도 있고요. 아, 시야 싸움에서도 충분히 앞섭니다.
자동 포탑 깔아주면서 네, 이득 보면서 아, 여기 탱크 일억 게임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지금 공선전차가 와, 명당 자리 잡았어요. 지금 복권 일 등 당첨 자리예요, 여기가. 아, 밤까마귀 잡혔어요.
아, 저, 저 열쇠라고 생각했던 밴시가 네, 돌아와서 수비를 하고 있는 건가요?
자, 그렇죠. 집 열쇠인 줄 알았는데 자동차 열쇠였어요.
아, 자동차 열쇠.
네, 자, 지금 공선전차가 부랴부랴 나와가지고 어, 수비를 해내고 있는데 이미 피해를 좀 많이 봤는데 그 사이에 또 밴시가, 아, 이거 스캔으로는 한 번은 몰아내네요.
아,
어, 바이킹 세 기.
어, 이러면 스캔을 모아둔, 어!
아, 잠깐만, 움직여야죠. 움직여.
움직여야죠!
양 선수, 야, 야, 이거 봤는데?
어, 서로! 아!
아, 이거 놓쳤네요. 양 선수 모두 놓쳤습니다. 아, 이거 탱크 대 탱크. 제일 중요한 게 뭐죠?
탱크. 시야요.
그렇죠. 시야가 제일 중요하죠. 아, 시야님이 시야가 중요하다고 해야죠.
근데 네, 시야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이킹이 잡혀있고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바이킹이 세 개가 더 왔잖아요.
네. 네.
이 바이킹 여섯 개면 게임 끝납니다.
아, 군수공장 터졌어요. 자, 이거 밴시 잡히죠, 그냥.
밤까마귀 아직 안 죽었거든요.
밤까마귀 있죠. 그렇죠. 아직 살아있어요. 아, 빠커 선수 오늘 그냥 개탄 날이에요, 지금.
야, 이렇게 아, 너무 강력한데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밴시가 뒤 이어서 자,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곧 있으면은 은폐 마나가 없어집니다. 아, 스캔. 네. 뭐 여유 있으니까.
이거는 좋았.
네.
그렇죠.
아,
이러면서 앞마당 command
없는데요.
아니 올리려고.
아우, 네. 아, 네.
그렇죠.
눈이 좋으시네요.
앞마당 command 지어주죠.
아, 좀 유심히 보십니다. 네, 어렸을 때, 네, 잘, 네, 그래서 시야.
시야가 중요해서. 그렇죠.
아, 자, 탱크 일 점 사 좋았어요. 공선전차를 끊어주면서 이거 탱크 잡을 수 있어요.
바이킹 안 지면
충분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 트리플이에요, 빠커 선수.
이건 즐기는 거죠.
그렇죠.
내가 이겼다, 나가라, 이거 보여주는 겁니다.
아, 아, 그렇죠. 아, 빠커 선수가 일꾼이 이게 일자리에 비해 어, 노동자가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요즘 청년 실업이 네, 아주 크게 사회 문제로 되고 있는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아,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엄지훈장 선수가 뒤, 어, 뒤늦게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은폐 밴시로 많은 피해를 못 줬어요.
그렇죠. 밤까마귀를 먼저 뽑아가지고 은폐 밴시를 이제 애초에 봉쇄를 시킨 빠커 선수가 역시 경기를 아주 좋은
자, 그 사이에 빠커 선수가 앞마당까지 치고 올라옵니다. 은폐 밴시 네 개로 건설로봇 두 개밖에 못 잡았어요.
뭐 얼만큼 손해인가요?
그러면은 어, 음, 네, 많이 극심하게.
네, 많은 손해를.
제가 고등학교 때 일 학년 이후로 수학을 안 해가지고 제가 어, 수리 영역이 팔 등급이 나왔어요.
아, 팔 등급이요?
네, 좀 심각하죠. 자, 엄지훈장 선수 공선전차 하나로 버텨보고는 있지만 아까 군수공장이 하나 터지면서 추가가 안 되죠.
탱크가 아, 네, 기술실이 터졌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뒤늦게라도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자, 일단 앞마당, 어? 자, 엄지훈장 선수.
자, <laughs> command를 두 개 다 취소를 시켰습니다.
야, 이거, 이게, 어, 아마추어에서도 필요한 근성이라고 하죠. 아직 경기가 좀 불리하더라도 끝까지 해보는 엄지훈장 선수.
네.
아, 보기 좋습니다. 자,
이 테란의 황제 임요환 선수가 굉장히 게임을 끈질기게 하거든요.
그렇죠. 이정훈 선수도 특히 그렇죠.
맞아요. 그런 마인드를 요즘 아마추어 선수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의료선 하나 터졌어요.
아, 이렇게 뚝 떨어지면 의욕도 뚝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도, 어, 지금, 네, 안 합니다.
아, 그래도 포기 안 합니다.
엄지훈장 선수. 그래도 왜냐면은 빠커 선수가 앞마당이 지금까지는 없기 때문에 어, 실마리 같은 희망을 잡고 있어요. 엄지훈장 선수가.
맞아요. 난 command가 두 개인데 넌 하나다.
그렇죠.
많이 불리하지만 그 command의 개수 하나, 그 하나를 가지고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도 이게 시야 싸움이 아, 중요하거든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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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틀리면 안 돼요.
야, 공선전차 하나 터지나요, 설마? 아, 좋았어요.
아,
엄지훈장, 엄지훈장 선수.
네, 엄지훈 짱 선수 지금 탱크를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잡아가다 보면 앞마당을 먹을 수 있는 날이 오긴 올 거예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서 의료선 세 개, 해병 스무 기예요.
아, 세 개.
전투작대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공선전차 두 기밖에 없습니다.
이거 잘하면 뚫을 수 있어요.
뚫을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스캔 뿌리면서 내 시야 탱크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면 뚫을 수 있어요.
네. 네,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닙니다. 자, 아직 엄지훈짱 선수가 이 앞마당만 못 안 치게 해도 어느 정도 성과가 있거든요.
아, 해, 네, 그렇죠.
왜냐면 여기서 그렇죠.
서로 못 먹기 때문에
자, 이게 엄지훈짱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할지. 자, 해병 스무기입니다.
네, 마당 내려오면 이제 덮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빠커 선수가 어, 시야 싸움에서 조금 앞서고 있기, 있기 때문에 자, 이쪽 농성에서는 유리하죠. 자, 이쪽을 봐야 되죠. 이쪽을 봐야 돼요.
아, 우선은 어, 빠커 선수는 탱크 위주이기 때문에 천천히라도 언제든지 밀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제 생각이면은 그냥 어 싸우죠.
덮치나요?
아, 근데 건설 로봇 던지면서 아, 이거는 탱크가 어 그래도 바이킹 점사는 좋아요.
이거는 막아낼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탱크는 못 잡을지언정 바이킹 점사는 하겠다라는 생각. 자, 이쪽 봐야 되죠.
이제 빠커 선수는 앞마당을 내릴 수 있게 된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엄지훈장 선수는 아직 마당을 먹으려면 상대 탱크를 아, 이게 시야에서 지고 있기 때문에 밀어내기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런데 센터 쪽 멀티를 가져가네요, 엄지훈짱 선수. 이거 보기만 하면은 뭐 파괴를 시킬 수가 있죠, 빠커 선수 입장에서는.
네, 그냥 몰래 멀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몰래 멀티는 여기가 좋네요.
네, 하지만 가까운 곳에
아, 그렇죠. 빨리 돌려야 하기 때문에. 근데 봤어요.
아, 바로 들킵니다.
야, 빠커 선수 오늘 그냥 작두도 타고 개도 탔어요.
오늘 감이 날이 섰습니다.
날이, 날이에요, 그냥. 네, 네, 날이에요.
날이에네요.
날선 날이네요.
날이 쓴 날입니다.
네, 자, 지금 엄지훈짱 선수가 뒤늦게
지금 에이피엠도 엄청 빨라요. 엄청나게 포기 안 했다는 거죠, 이건. 아, 다시 떨어졌네요.
네, 떨어졌네요. 이게 에이피엠이 왔, 왔다리 갔다리를 좀 많이 해가지고 평균 에이피엠은 어, 엄지훈짱 선수가 삼백십이에요.
사백을 넘었었는데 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반면에 빠커 선수는 손이 느린데 지금 경기 페이, 어, 페이스가 매우 좋습니다.
네, 포인트를 안 잃어요.
자, 이게 공선전차가 과연 아, 빠커 선수가 이겼어요, 일단은.
한 방씩. 아, 이러면은 아, 정말 힘들어요. 왜냐면 사실은 방금 빠커 선수의 탱크가 터졌어. 빠커 선수는 뒤가 있었는데 엄지훈장 선수의 탱크, 아, 두 방입니다.
그렇죠. 아, 추적 미사일. 근데 네, 불발.
두 방 다 불발. 좀 아쉽게 됐네요.
자, 이게 이거를 이걸로 이득을 봐야 돼요, 엄지훈짱 선수.
네, 이거 마당을 돌격하면 안 되고요. 본진으로 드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완벽합니다.
아, 탱크와 이게 미사일 포탑까지 꼼꼼하게 다 막아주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이기는지 정확히 아는 거죠.
자, 그래도 탱크 위에다가 내려주면은 몰라요, 아직.
그쵸?
아, 근데 타이밍 좋게 또 화염차가 나와줘가지고.
아, 화염차가 또 지옥불 화염차라
그렇습니다. 아, 이거 엄지훈짱 선수.
의료선 잡히면은
아, 의료선까지 잡혔어요.
의욕이
아, 화염차. 아, 지지 선언하면서 빠커 선수가 삼 연승을 가져갑니다.
지지. 네, 아주 아마추어 중에서는 내가 최고다. 이거를 오늘 확실하게 보여주는 빠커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오십삼 분인데 삼 대 영이에요.
네. 네, 아, 삼 대 영. 오늘
자, 지금까지 그 클랜 연승전에서 사 대 영이 안 나왔거든요.
아, 사 대 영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나요?
자, 사 대 이, 사 대 삼 해가지고 저를 칼퇴근을 안 시켜줬어요, 사람들이.
네. 아.
그래가지고 아, 오늘 한번 또 기대를 해볼게요.
네, 항상 마지막 카드는 이제 에이스 카드를 남겨놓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 대 영으로 잘 끝나지 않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스타투 클랜 연승전의 묘미죠.
그렇죠. 가장 재밌는
대장 카드 딱 나와가지고 아, 내가 쓰르러 왔다.
이게 프로게이머다.
그렇죠.
이거를 보여주러.
이게 에이스다.
네, 이게
대장의 에이스가 나와야 이게 딱 메리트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LoteM clan에서는 마지막 선수가 어떤 선수가 나올지 두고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선수, 만약 이제 익명 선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아무래도 처음 중계를 하시다 보니까 뭐 익명 선수를 어, 지-, 실명을 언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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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LoteM clan에서는 네 번째 선수가 어떤 선수가 나올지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죠. 네, 자, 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oteM clan에서는 익명 카드가 나와요.
네, 익명 카드가 나옵니다.
이 익명. 근데 그렇죠.
정말 강력한 익명.
익명이 이게 위압감이 크더, 크거든요, 상대방이.
마치 ladder에서 바코드를 만난 듯한.
아, 그렇죠. 아, 바, 바코드.
모르면 무섭거든요.
아, 제가 바코드를 최근에 드디어 처음 써봤는데 상대방 선수들이 좀 위압감을 가져가지고 어, 잘하냐, 잘하냐, 막 바코드 쓰는 거 보니까 어, 그래.
네. 이게 네. 패기를 먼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제가 그래서 그만큼 더 몰래 멀티를 성공시킬 확률이 높아졌어요.
이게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랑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LoteM clan에서는 마지막 선수로 익명 선수가 나오는데요.
마지막.
자, 노스는 아직 에이스 카드가 남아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빠커 선수가 삼 연승을 가져갔고요. 자, LoteM clan에서는 익명 선수, 닉네임도 익명이네요.
그래서 오늘 빠커 선수의 기세라면은, 네, 지금 상대가 아무리 강력한 카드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만한 컨디션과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빠커 선수가 테테전을 두 번 다 이겼는데 마지막 익명 카드로도 테란 카드를 내보냈어요.
네. 네, 테테전 두 번 했죠. 오늘 빠커 선수가 다른 종족전보다 테테전에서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테테전은 오늘 세 번이나 봤는데 그렇게 오래 간 경기는 없었어요.
네. 지루하지 않아요. 아주 다이렉트하고 정말 재밌습니다.
그렇죠. 예, 메카닉 대 메카닉 나오면은 어, 하품 나오고 아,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이게 테, 테란이 메카닉이 나오면은 일단 경기가 최소 삼, 사십 분이 있기 때문에 어, 지지난주죠.
네, 그럴 수 있는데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입니다. 네.
지지난주에 배달랩 어, ESTV 토너먼트 컵에서도 김기현 선수가 이원표 선수 상대로 한 시간 사십 분을, 야, 자원 일단은 알피지 게임에서는 만렙부터 시작이라는데 김기현 선수 플레이 스타일은 자원 다 먹고 시작.
네. 아, 그때 경기를 아, 김기현 선수가 또 네. 네. 미네랄이 없어야 시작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 심지어 막 그 지게 로봇으로 도둑질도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런 거 아주 얄미우면서도 효율도 있는 빠커 선수가 좀 듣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는 노스가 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데 지난 바, 어, LoteM 대 노스에서는 사 대 삼으로 노스가 이겼거든요.
네. 아, 노스가
LoteM 입장에서는 복수를 해줘야 되는데, 아, 자.
네. 이왕이면 사 대 영으로 네, 깔끔하게 복수에 성공을 하고 싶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빠커 선수가 방송에, 에, 방송이 아니고 방에 입장을 안 해주고 있는데, 자, 입장을 해주시면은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빠커 선수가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아, 나 삼 연승 했다. 일 승만 하면 올킬이다.
네, 그럼 약간 긴장을 좀 이제 풀면서 마지막 손을 풀면서 오늘 내가 주인공이 되겠다.
네, 그렇죠. 아니면은 혹시나 긴장이 돼서 화장실을 갈 수도 있어요.
네. 네, 큰 거 같죠, 시간상 보면은.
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네. 큰 거든 작은 거든 화장실을 갈 수도 있고요. 밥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뭐 물을 먹을 수도 있고요.
너무 오랜 시간만 아니라면 아직은 네, 그렇게 늦지 않았으니까.
네. 저도 항상 방송 이제 시작하기 전에 화장실을 꼭 들립니다. 근데 오늘 안 들렸어요.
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급한가요?
아니요, 그렇게 급하진 않은데 지금 다리 꼬고 있어요.
네. 아, 임시방편으로.
네, 다리, 네, 다리 꼬고 있습니다.
네, 민간요법.
자, 지금 네, 빠커 선수가 아직까지 입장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자, 경기가 살짝 지연이 되고 있는 점 양해 말씀 구하고요. 자, 맵은 헤비레인이네요, 또.
헤비레인 이제 길도 복잡하고 센터로 이제 진출할 수 있는 곳을 돌 막음으로써 아예 애초에 봉쇄를 시킬 수 있는 약간 서로 난전형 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어, 지금 빠커 선수가 화장실을 갔다고 하시는데, 네.
네, 예상대로 화장실을 가셨네요. 아, 들어왔습니다.
아, 오셨네요. 아, 이제 깨끗한, 어, 마음가짐으로.
네. 근데 모든 걸 비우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몸이 좀 가벼워야 또 게임도 잘 되거든요. 자, 이제, 자, 이제, 어, LoteM 클랜에서는 익명 카드가 나왔는데요.
자, 이제 사 세트죠. 사 세트에서는 헤비레인이고요.
네.
다시 한번 테테전입니다. LoteM clan에서는 익명카드, 에이스 카드가 나오고요. Nos에서는 삼 연승을 가져간 빠커 그랜드마스터 선수가 나옵니다. 맵은 헤비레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은 LoteM clan의 익명 선수고요. 이어서 보신 진영은 Nos clan의 삼 연승을 가져간 빠커 선수입니다.
자, 오늘 빠커 선수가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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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거, 이거 익명 선수.
출발합니다. 컨트롤이 우선 굉장히 자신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에이스 카드이다 보니까 어, 임무가 막중하거든요. 여기서 all kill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올킬하려면 바쁘기 때문에 지금 빨리빨리 지금 천천히 갈 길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게 지난 로템과 노스전에서는 윤영서 선수가 all kill을 했었는데 이번에 익명 선수 에이스 카드가 이 all kill을 성공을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영
그때하고는 시나리오가 정반대예요.
팔팔팔, 팔팔팔입니다.
네, 팔팔팔.
아, 저희 둘은 이제 팔팔 올림픽을 경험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팔팔팔, 네, 좀 익숙치가 않은.
그렇죠. 그 당시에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빠 쪽에 있었죠.
그렇죠.
네, 네.
아빠 쪽에.
자, 팔팔팔을 하고 있는 익명, 익명 선수이고요.
익명 선수가 우선은 어, 확실히 지금 사 킬까지를 해야 무조건 자신이 지면 게임이 끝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사 킬을 해야 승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네, 첫 세트는 기선제압 확실히 하고 가겠다.
그렇죠. 어떻게, 네. 그리고 또한 지금 빠커 선수가 선가스를 가져왔어요.
아, 맞습니다. 또 이런 부분도 있네요. 그 빠커 선수가 테테전에서 계속 선가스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선가스를 가장 맞춤하기 좋은 빌드.
야, 이거 카운터예요. 진짜 팔팔팔이 선가스 상대로 이게,
해병 한기 나오면 사신 한기 뛰거든요.
그렇죠. 찍는 순간 나와요.
해병과 사신이 누가 이기나요?
자, 일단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사신은 이십 초 남았고요. 아, 해병 나오기 전에 사신이 먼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해병이 이제서야 눌렸는데요. 사신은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해병이 이제 튀어나오려고 하면 사신 대기를 했다가 그 해병을 죽이는.
그렇죠. 이제 해병이 갑옷 입고 나오려고 했는데 사신이 도착하는 그런 광경이 펼쳐집니다. 자, 사신 봤죠?
자, 사신 빨라요. 확실히 빨라요.
벙커 안 보여요.
벙커 우선 자
자, 지금 익명 선수가 컨트롤로, 컨트롤로 해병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에스씨비까지 나와서 어, 우선은 근데 해병 첫 해병이 안 잡혔다는 것 자체가 어 이거
자, 어?
야, 이거는 성과가 없는데요, 지금까지 익명 선수.
자, 지금 굉장히 잘 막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에스씨비가 굉장히 빨리 나와가지고.
그렇죠. 지금 건설 로봇이 다 한 기도 안 잡혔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막혀버리면 화염차가 추가되면서, 근데 벙커가 변-, 변수예요.
아, 아, 그렇죠. 벙커 완성됐어요. 자, 벙커 들어가야죠.
벙커
야, 이거 벙커가 어떻게 보면 방패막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왔다 갔다 하면서 따라오면 벙커에 들어가고요.
자, 일단 해병 하나 잡혔어요.
아, 해병 한 개씩 끊기는 거 굉장히 아프죠. 화염차 나오기 전까지 이 해병은 무조건 살아있어야 합니다.
자, 이어서 벙커를 지어주고 있는 익명 선수이고요.
아, 이러면 화염차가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와있는데
그렇죠. 지금 화염차가 곧 있으면 나오기 때문에 이 벙커가 완성되기 전에 막아내야 되죠.
해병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면, 아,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건설 로봇 잡았어요.
아, 건설 로봇 잡았어요. 이거라면은 우선 벙커는 취소를 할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사신이 세 개예요. 이게 화염차가 최소 두 기는 있어야 사신이 좀 막기가 쉽거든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직 견제는 끝나지 않았고, 그리고 barrack도 two barrack이 아니고 one barrack이기 때문에 운영까지도 가능한 빌드예요.
그렇죠. 그렇죠. 원병영. 네, 원병영이고 지금 뒤이어서 가스를 또 두 개를 캐주고 있네요. 아, 익명 선수!
지지.
익명 선수가 LoteM clan을 살렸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역시 에이스.
익명 정말 다릅니다.
네, 에이스라 이게 남다르네요.
네, 오늘 테테전이 굉장히 빨리 끝나고 있어요.
아, 그래도 자, 일단은 오 세트까지 들어가는데요.
네.
이제 저희, 저희는 이제, 어, 잠시 쉬었다가 광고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